업그레이드 Your Life, 여러분들의 일상을 업그레이드하는 곳 코칭룸 S대 클래스 코칭, 저는 코치 서진입니다. 여러분들 언제 마지막으로 우셨어요? 기억하시나요? 혹은 슬프거나 답답하거나 짜증나서 눈물이 나는 상황에서 막 우실 수 있으세요? 눈물이 금방 나시나요? 네. 사실 운다는 거는 어른이 되면서 정말 점점 더 힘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울 때 저는 이런 적이 있었어요. 집에서 뭔가 가족들 앞에서 우는 게 너무나 좀 창피하고 걱정시키는 것 같아서요. 화장실에 들어가서 <laughs> 수돗물 틀어놓고 그냥 막 이렇게 그 물소리를 막 내면서 울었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혹은 이렇게 주먹으로 입을 이렇게 박고 운다든지 <laughs> 아니면 입술을 나도 모르게 안 깨물어서 눈물을 막 참는다든지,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한 번씩 있으시죠? 네. 이러한 내가 울어야 되는 상황에서 눈물을 제대로 흘리지 못하고 억지로 감정을 꾹꾹꾹꾹 누르는 현상을 바로 심리학에서는요, 민모션 신드롬이라고 얘기를 해요. 민모션 증후군이요. 네. 그래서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그래서 감정을 제대로 표출하지 못할 때를 말을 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특히 눈물, 슬픔에 대해서 이렇게 막 억누르려고 하는 걸까요? 우선 첫 번째는 지금 매우 경쟁사회잖아요. 특히 여러분들 회사나 친구나 이런 사람 앞에서 눈물을 보인다는 건 사실은 매우 연약하고 약해 보이고 약점을 잡힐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다른 사람 앞에 이제 눈물을 보인다는 거는 내 바닥에 어떤 내가 흔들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보이지 않으려고 애쓰죠. 그래서 약점을 잡힐까봐. 첫 번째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제 소개처럼 누군가를 걱정시킬까봐. 네. 그러니까 내 감정에 충실하지 못한 채 또, 내가 이러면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실망하겠지? 다른 사람들이 또 내가 무슨 일이 있을지 걱정하겠지? 내가 그냥 참아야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슬픈 감정들을 표현하지 못한 채 계속해서 이제 누르는 것이 습관화되면 정말 눈물이 흘려야 될 때도 눈물이 나오지 않고요. 그 다음에 그 눈물을 흘리지 못하면 그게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눈물을 흘린다는 건 어떤 이렇게 슬픔을 표현하는 거기도 하지만 스트레스에 대한 해소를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감정을 표출함으로써 조금 그 감정을 내보내는 역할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 배출이 안 되다 보면 그게 내 안에 쌓일 수밖에 없겠죠. 그럼 당연히 내 몸에 어딘가는 축적돼서 또 다른 스트레스, 그다음에 또 다른 어떤 문제를 만들기 쉽죠.
그래서 실제 이런 연구도 있어요. 미국의 피츠버그대의 한 연구에서는요, 건강한 사람들하고 위궤양인 사람들을 한 173명을 이제 비교를 해봤다고 해요. 이들은 어떠한 부류가, 어떠한 집단이 더 눈물을 잘 흘리나. 그런데 참 재미있게도요, 눈물을 잘 흘리는 사람들은 건강한 사람들이 훨씬 눈물을 잘 흘렸다고 합니다. 재밌죠? 그러니까 눈물을 잘 흘리지 못해서 그게 스트레스가 되고 위궤양처럼 이러한 어떤 신체적인 손상, 그다음에 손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민모션 증후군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의 감정 표출 조금 잘하시는 연습 필요합니다. 네. 코칭룸 S대 클래스 코칭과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하시면서요. 여러분들 감정도 일상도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